자, 이번 시간엔 발해의 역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교과서는 23페이지고 학습지는 11페이지 밑에 부분, 발해가 아니라 신라 말기의 역사부터 발해까지 12페이지까지 다 보겠습니다. 신라가 잘 나갔을 때는 모든 것을 제압할 만큼 왕권이 강했지만은 이제 말기 때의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말기 때는 항상 모든 것의 상태가 좋지 않죠. 모든 것의 상태가 좋지 않죠. 그래서 여러 반란들이 항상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진골귀족들, 초반에는 신라 통일 초반에는 왕한테 꿈쩍도 못했던 진골귀족들이 계속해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가장 대표적인 반란은 요 진골귀족들은 다 김씨이기 때문에 이 김씨들의 난, 헌창이와 법문이의 난, 아빠고 아들이야 이 사람이, 두 사람의 반란, 이외에도 여러 반란들이 수십 개의 반란들이 각 지역에서 다 일어나게 됩니다. 요게 당시 신라 말기에 일어났던 반란들이야, 반란들. 반란? 요게 반란들이야. 기원, 양길, 원종, 애노, 김헌창, 장보고 같은 여러 지역에서 반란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거를 다 막기가 어려웠었어요. 신라가 막판에. 그래서 전제 왕권이 몰락하게 됐고, 이때부터는 서로 진골귀족이 서로 왕을 하기 위해서 싸우게 되는 왕위 계승 전쟁이 굉장히 치열해집니다. 왕좌의 게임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155년 동안 20명의 왕이 교체가 됐는데, 어떤 왕은 즉위하는 그날에 막 살해당했어. 그런 왕도 있었습니다. 요거를 즉위하는 그날이 아니라 막 그 연도에 살해당했거나 그 다음 연도에 살해, 얘 보면은 얘는 2년밖에 못해서 소성왕은 이런 식으로 해서 왕위쟁탈전이 굉장히 치열해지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다. 요게 신라 말기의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신라 말기를 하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골귀족들이 서로 서로 반란들을 계속 많이 일으키면서 귀족들을 대표했던 왕권은 약해지고 귀족들을 대표했었던 귀족 대표 중에 하나가 상대등이라고 했었죠. 이 상대등의 힘이 다시 강해집니다. 상대등의 힘이 강해지고 정부의 힘은 점차 약화되면서 손을 쓸 수 없게끔 각 지역에서 계속 반란이 일어났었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농민 봉기가 일어나게 되죠. 살기 힘들었던 농민들은 다 같이 들고 일어나서 이제 도적 집단이 되거나 아니면 반란을 일으키거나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농민들만 들고 일어난 게 아니라 이제 여러 세력들이 전부 다 들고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지역에서 지방에서 들고 일어나 가지고 하나의 어떤 지역을 점령했던 세력들을 일컬어서 호족이라고 합니다. 호족.
호족. 한 지역을 점령했던 세력들. 당시 제일 대표적인 호족은 나중에 이제 고려를 차지하게 돼서 한반도를 다 차지하는 왕건이 제일 대표적인 호족인데, 니네한테는 아마도 <laughs> 궁예가 제일 유명하지. 궁예, 궁예, 궁예 알지? 그 짤, 이 아저씨 짤이 유명하더라. 누가 뭐 4달러? <laughs> 웃음소리를 내었는가랑 누가 뭐 기침소리를 내었는가. 뭐가 재밌다고 <laughs> 많이 보더라고. 그다음 견훤, 이런 여러 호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당시 호족은 전국에 수십, 거의 한 100여 명, 100여 명 넘게 이 각자 자기 지역을 점령을 했었던 사람들을 호족이라고 합니다. 호족. 각 지역을 이제 점령했던 반란군들이야, 반란군들. 신라의 반란군들. 이 사람들은 보면은 농민봉기나 아니면은 지방통제 약화를 배경으로 해서 성장을 했었고, 지방의 행정군사권을 장악한 사람들이다. 지방의 행정군사권을 장악한 사람들이 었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자기 지방의 뭐 성주나 아니면 장군 등으로 불렸었는데, 중앙국가가 그들을 장군으로 임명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서 자기들이 자칭하는 그런 호칭을 썼었어서 나는 장군이야, 나는 이 성의 주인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 지역을 점령했었던 사람들을 일컫습니다. 그래서 신라는 이제 완전히 끝난 거야. 진성여왕은 여기밖에 이제 여기 경주 주변밖에 통치를 하지 못했고, 여기 신라왕이야. 신라왕은 요 경주 주변밖에 통치를 못했고, 나머지 지역들은 호족들한테 다 뺏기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다. 근데 이 호족들은 힘이 센 사람들이기 때문에, 힘이 세거나 돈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하나의 국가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에 좀 머리가 어떤 사람들이 많아야 돼? 똘똘한 사람들이 많아야 되죠. 근데 신라에서 원래는 왕을 도와서 왕에게 정치적인 조언을 했거나 아니면은 똑똑하기 때문에 일을 많이 했었던 몇 두품이 있다고 그래서 육두품 있죠. 육두품. 이 육두품 신분의 학자들이 이때부터는 신라를 버리기 시작합니다. 얘네들은 아무리 공부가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했어도 신라에서는 승진을 제대로 한다고 그랬어요? 못한다고 그랬어요? 얘네는. 육두품 신분은 신라에서 여기 6등급 관리까지밖에 승진을 못해. 요거밖에 승진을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가 능력이 뛰어나도 여기 위에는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왕을 도와주는, 통일신라 초기에는 왕을 도와주는 역할을 했었지만은 이때부터는 점차 반신라적인 성향을 보이면서 결국은 반란군인 호족들에게 참여를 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때 얘네들은 골품제 사회를 비판했었다. 골품제 사회를 비판하는 역할들을 했었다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그런 와중에서 여러 호족들이 나라를 점령하게 되면서 요 수많은 호족들이 결국은 나중에 세 개 정도로 정리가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세 개의 국가가 바로 후고구려, 그리고 후백제, 그리고 신라 세 개 정도의 나라로 정리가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 지도가 여기 안 나오네. 잠깐만. 후삼국 지도. 이렇게 세 개의 나라로 정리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는 궁예가 처음에 세웠으나 왕건이 다 차지를 하고, 신라는 요만큼으로 이제 축소가 되고 후백제를 견훤이 차지하게 된다. 이런 그림으로 정리가 된다. 요 정도의 그림으로 정리가 된다. 그림을 내가 좀 하나 쓰려고 가져가려고 하는데 화질이 좋은 게 없네. 요거 화질 좋다. 됐어. 나중에 하고. 그래서 신라 말의 자료들을 보면은 막 도적이 벌떼처럼 일어나고 맨날 싸우고 반란 일어나고 그리고 뭐 왕이 죽고 <laughs> 반란 일어나고 봉기 일어나고 육두품은 맨날 신라 씻고 있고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후삼국이 성립이 돼서 견훤이 후 백제를 건국하고 후고구려는 궁예가 건국하나 나중에 얘가 너무 횡포한 왕이 되기 때문에 이걸 왕건이 빼앗게 되죠. 나중에 왕건이 빼앗게 되면서 왕건은 고려로 나라 이름을 바꾸게 되죠. 고려로, 왕건의 고려로 나라 이름을 바꾸게 된다 라고까지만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발해의 역사를 좀 보겠습니다. 발해의 역사. 발해는 여러분들 그 고구려 출신이 건국을 하는 나라이죠. 고구려 출신이 건국을 하는 나라이고, 고구려 장군 이름 알고 있니? 예, 대조영이 건국을 합니다. 대조영이 건국을 해서 교과서 상으로 보면은 지도에 여기 동모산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동모산. 여기 원래는 여기 중국이 고구려를 멸망시킨 다음에 여기를 점령을 했었는데 고구려들이 가만히 안 있는다 그랬죠. 그래서 계속 반란 일으키고 반항하고 하면서 결국은 산기슭으로 도망가서 대조영이 중국 군대를 물리치고 여기다가 나라를 건국을 합니다. 산에서는 싸우기가, 높은 지대에서 싸우기가 유리했기 때문에 글로 도망간 것 같아요. 그냥 동모산.
됐어. 몰라도 되고. 얘네들은 고구려 출신 장군들이 세운 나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나라를 계승하는 그런 의미가 굉장히 강한 나라다. 고구려를 계승한 의미가 굉장히, 굉장히 강한 나라고, 발해와 관련된 거는 무조건 이 고구려 계승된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고르는 게 수능 문제에 많이 나옵니다. 수능 문제에 많이 나오는데 여기 자료에는 안 나오나, 교과서에는? 하긴 요즘엔 그것도 안 물어보더라. 요즘에 수능 문제에 나오면 대부분은 고구려 출신이다. 그리고 대조영이 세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중에 해동성국이라고 좀 발전된 나라로서 중국한테 대우를 받는다. 해동성국으로 불립니다. 바다 동쪽에 번성한 국가라고 중국이 불러주는 거야. 중국이 그래 당시 최고 강대국이기 때문에 대우를 해준다는 거는 좀 괜찮은 일이죠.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였었고, 우리는 수능보다 조금 자세하게 나옵니다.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연호는 원래 황제국가에서만 사용을 하는 거라고 그랬었지. 황제국가인 중국에서만 사용하는 거였었는데, 이 연호를 사용한다는 것은 우리도 중국과 맞먹는 그런 대등한 큰 국가이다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제국을 자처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옷 색깔도 뭐 단순하게 얘네 조선시대 왕들은 빨간색 옷을 입지만은 황제국을 자처했던 나라들의 옷은 대부분 왕들이 노란색 옷을 입습니다. 노란색 옷. 노란색은 용을 상징하는 거죠. 용. 자, 그러면은 발해의 역사를 좀 차근차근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조영이 나라를 세웠고, 초반에는 주변 국가들이랑 사이가 안 좋아. 왜냐면은 고구려를 당나라랑 발해가 멸망시켰기 때문에 당나라와 발해하고는 초반에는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초반에 국가 대조영 다음에 왕이었던 무왕은 초반에는 당신라와 사이가 좋지 않았어. 당신라와 사이가 좋지 않았었습니다. 당신라와 사이가 좋지 않았었다. 그래서 당 그리고 신라하고 전쟁까지 벌여요, 이 사람은. 당나라와 전쟁을 벌이는데 이건 체크하지 않아도 되고. 아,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laughs> 계속 콜라를 많이 마셨더니 트름이 올라오네. 그렇다고 수업 중에 트름은 할 수는 없잖아, 그지? 당나라랑 전쟁을 해서 장문휴라고 하는 장군을 보내가지고 당나라의 산동반도 지방을 공격합니다. 산동반도 지방은 산둥반도 지방은 보자. 여기가 산둥반도 지방이야. 여기가 산둥반도 지방이고 발해 영토는 요 정도였었는데 당시 여기 배를 타고 와서 이쪽을 덩저우 지방을 공격을 합니다. 여기 덩저우 지방을 공격을 해가지고 전쟁을 크게 벌이기도 했었었다. 왜 전쟁을 벌인지는 얘기했어, 설명했어. 당나라가 발해, 고구려를 멸망시켰던 애들이기 때문에 초반에 사이가 안 좋았었다. 그에 비해서 자기들을 건드리지 않았던 돌궐이랑 일본이랑은 좀 친하게 지내는 모습들을 보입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산둥반도 공격. 산둥반도 공격은 왜 의미가 있냐면은 계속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최고 강대국인 중국을 선빵을 날렸단 말이야. 지금으로 치자면 우리가 미국의 바이든을 그냥 쳐버린 거야. <laughs> 불가능한 거지? 지금. 그럼 우리나라 지도에서 삭제된다 하겠어요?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니까 잘 기억하고, 문왕 계속 싸울 수만은 없어요. 그래서 문왕은 교류를 합니다. 당나라랑 신라랑 교류를 하죠. 당과 친선관계를 맺게 되죠. 당과 친선관계를 맺게 된다. 그리고 당과 맺게 된다는 건 신라랑도 친선관계를 맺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삼성육부라고 하는 중앙 관청 제도를 만듭니다. 요것만 보더라도 요거는 중국 제도야 원래. 삼성육부는 중국의 제도였는데, 당시 중국에서 있었던 제도였는데 보세요. 총 여기 왼쪽에 보면은 왕이 있고 정치기관이야. 이거 청와대의 어떤 그런 행정관청들의 이름이라고 보면 됩니다. 중국 청와대. 왕이 일단 있었고 중서성이라고 하는 관청이 있었는데 여기서 뭔가를 결정을 해요. 뭔가 결정을 하면은 문하성에서 심사를 하고 어디에서 실행한다? 여기 상서성에서 실행하는 관청으로서 요거를 세 개의 성이라고 해서 삼성이라고 하고, 이걸 실행할 때는 혼자서 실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총 6개의 부서, 2호 예병 현공으로 나눠줘 가지고 6개 부서에서 실행을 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제도를 발해가 그대로 가지고 왔어. <laughs> 그렇죠? 발해가 가지고 왔는데 발해는 이름을 바꿨어. 중서성을 중대성이라고 불렀어, 발해에서는. 근데 문하성을 선조성, 상서성을 정당성이라고 불렀었고, 중요성도 약간 달라. 중국에서는 상서성이 제일 중요하지 않은 관청이었는데 발해에서는 정당성, 요 상서성이 제일 중요 관청으로서 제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게다가 2호 예병 현공도 총 2개의 파트로 나눠놨어요. 얘네는 좌사정과 우사정 파트로 해가지고 충인의. 이름도 일단 다르죠? 충인의. 약간 무슨 종교적인 냄새도 나요? 유교적인 냄새도 나죠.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삼성육부는 중국 당나라 제도인데 이거를 우리가 베껴오기는 했지만은 우리가 또 자존심이 있잖아. 그대로 베껴오진 않았다는 겁니다. 약간 독창적으로 사용을 했다는 거야. 그런 걸 의미하고, 이게 교과서에 안 나오네. 아, 수능 특강에 나오던데. 이건 얘기를 해주면 좋을 텐데. 아래 삼성육부 부연 설명에만 나오네. 삼성육부 여기 잘 기억하세요. 여기다 체크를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잘 나갔었고, 특히 전성기 때는 선왕을 잘 기억해야 하세요. 항상 어떤 국가의 전성기 때 왕이 중요하다라고 했었죠. 이 선왕은 주변에 있었던 말갈 세력을 대부분 정복시킵니다. 정복. 복속이라는 건 정복이라는 의미라고 그랬었죠. 정복. 말갈의 영토를 정복했다. 당시 말갈이 이쪽 지방에 있었는데 얘네들을 영토를 정복했다. 원래 동모산에서 조그맣게 시작한 거야, 발해는. 완전히 고구려가 망하고 나서 동모산에서 조그맣게 시작해서 점차 영토를 넓혀가지고 이렇게까지 넓히는 거야, 지금. 이렇게까지 넓히는 겁니다. 고구려인들이 남아있던 지방으로 영토를 계속 넓히는 거야. 그리고 여기 말갈 지방까지도 영토를 확보하기 시작한다. 여기 말갈 애들, 우리나라 북쪽에는 항상 그 말을 잘 타고 다니는 유목민족들이 살고 있다고 그랬었죠. 거란, 말갈, 몽골족 그런 애들이 살고 있는 지방으로 영토를 넓혔었다 라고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선왕 때 좀 점령하는 지방을 중심으로 체크합시다. 말갈 지방, 그 다음에 요동. 요동은 이쪽 지방을 얘기합니다. 요동, 료동 이쪽 지방을 얘기합니다. 요동까지 진출했고, 연해주. 연해주는 근데 여기 말갈 지방이 있는 곳인데 여기까지 진출했고, 총 그래서 수도를 5개로 넓히고, 그 다음에 행정구역이 15부와 62주, 62개 state가 있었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요 지도를 보면 됩니다. 발해의 미니 수도, 우리 신라에도 수도가 있다고 그랬었죠. 신라의 오소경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오소경, 미니 수도가 있었듯이 당시에는 수도가 5개인 게 좀 유행이었었어. 그래서 중국도 수도가 5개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수도가 여기 보면은 중상, 동, 남경, 서경 해가지고 총 5개의 오경이 있었습니다. 미니 수도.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부가 지금 몇 개라고 그랬어요? 15부라고 했었죠. 15부. 이 부는 지금 우리나라의 뭐 경기도, 충청도 정도의 크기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62주는 지금 우리나라의 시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시. 그래서 이런 행정구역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 바로 선왕 때이다. 선왕 때. 그러니까 모든 것이 완성되는 시기가 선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러 대외 무역들이 발달을 해가지고 당시 제일 수도, 핵심적인 수도였던 상경.
이게 오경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수도였어서 여기가 굉장히 번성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죠. 이렇게 잘 나갔던 발해가 100년도 안 돼서 갑자기 망해버려요. 지배층이 아마 내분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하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지배층이 내분이 있는 상태에서 거란족들이 말을 타고 쳐들어와요. 얘네가. 거란족이 말을 타고 쳐들어와. 얘네 거란족은 지금 중국인들이야. 얘네들이 말을 타고 쳐들어와서 결국은 전쟁도 없이 그냥 쉽게 망해요. 쉽게. 발해는. 발해가 어떻게 망했는지 아직 잘 몰라. 우리가 1000년 전의 역사인데 자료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잘 모릅니다. 발해가 이렇게 잘 나가서 이렇게 컸었는데 갑자기 망했다라고 그냥 옛날 기록에 그렇게만 나옵니다. 망하긴 했었지만은 발해의 백성들 중에서 특히 대광현, 왕자 대광현이 고려로 들어오게 되면서 발해인들의 역사는 우리 한국에게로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발해도 우리나라 거다라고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 고구려도 우리 거다. 근데 중국 애들이 요즘 그게 지네 거라고 우긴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가 고구려를 계승했던 그런 근거들, 그리고 왕자 대광현이 고려로 망명했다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역사로 연결된다라는 근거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 확인 문제만 오늘 좀 풀고서 빨리 끝내겠습니다. 보면은 통일신라는 국가기밀 사무를 관장하며 왕명을 집행하는, 답이 다 나와버렸네 여기. 답을 내가 모르고 안 지웠네. 집사부의 기능이 강화되죠. 집사부의 기능이 강화된다. 그다음에 신라 말에는 왕위쟁탈전이 치열해지면서 왕권이 약화되고 귀족 세력을 대표하는 시중의 역할이 강화되죠. 시중. 상대등은 귀족을 대표하는 사람이야. 상대등은 귀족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발해 전성기 때는 위에서 봤었죠. 5경 15부 62주의 행정구역을 갖추게 된다. 그 다음에 통일 후 신라에서는 한동안 무열왕계 직계 후손이 왕위를 계승하면서 왕권이 크게 강화된 것이 맞죠. 무열왕계 후손이 왕위를 계승했다라는 걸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무열왕의 후손들에게만 왕위를 계승해도 될 만큼 왕권이 강화되었었다. 그 다음에 통일신라는 고구려와 백제의 옛 지배층들에게도 신라의 관리 등급인 관등을 주었었습니다. 고구려와 백제의 옛 지배층들에게 신라의 관등을 주면서 신라 지배체제 안으로 포섭을 합니다. 이건 맞는 내용이고, 여기 나와요. 고구려 백제 옛 지배층에게 관등을 부여했었다. 여기 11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야. 그 다음에 통일신라 이후에 왕권이 강화되면서 육두품의 정치적 위상은 높아지죠. 상대적으로. 이건 X입니다. 높아졌다. 높아졌다라고 고쳐야 돼, 이거를. 왜냐하면 육두품은 왕권을 강화시켜주면서 왕의 왕의 조언자 역할을 했었고 왕권을 뒷받침하는 인재로 성장을 했었기 때문에 육두품의 역할이 확대가 된 거지. 육두품의 역할이 확대가 된 겁니다. 확대가 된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발해는 건국 초부터 당과 친선관계를 맺었다. 건국 완전 초창기부터는 아니야. 건국 처음에는 싫어한다 그랬죠. 고구려를 멸망시킨 애들이기 때문에 당 신라와 사이가 좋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X. 그 다음에 통일신라에서는 유학교육기관인 국학 이름 잘 기억하고, 그 다음에 녹읍은 조세와 노동력 징발이 가능했다. 그 다음에 신라는 수도가 치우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미니 수도인 뭘 건설한다? 오소경을 건설했었다. 고구려 백제 유민을 포용해서 만들었던 통일신라의 중앙군대 이름은 구서당입니다. 구서당. 그 다음에 신라 말에 육두품 애들은 골품제를 비판하면서 신라를 버리고 고려나 아니면은 후백제 건국에 참여하기 시작한다. 자, 그 다음에 발해를 처음 건설했던 장군 이름은 대조영이 동모산에서 건국했다. 그리고 발해는 상경성이 크게 번성하면서 나중에 해동성국으로 불리게 된다. 그리고 발해는 돌궐, 일본과 항상 친했어요. 항상 대부분 친했었습니다. 그리고 당 신라와 는 약간 견제 관계였었는데, 특이한 것은 여기 문왕 때부터는 그래도 좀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해서 중국의 제도인 삼성 육부까지 받아들인다 라고 알면 됩니다. 몇 분 녹화했나? 22분 딱 좋아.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금까지 배운 파트의 문화를 좀 보겠습니다. 자, 끝.